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제 채널 Auto Tech Engineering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SUV 강인함과 럭셔리 세단의 세련미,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패밀리카의 편의성을 모두 결합한 놀라운 차량입니다. 기아는 이번에도 자사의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넓어진 tiger nose 그릴과 세련된 LED 주간주행 등, 그리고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미니밴보다는 대형 SUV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엔진룸 아래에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2.5리터 터보 4기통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약 290마력, 43kg, MV 토크를 발휘하며 강력한 주행 성능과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모델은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더욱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복합 연비는 약 리터당 15km 이상으로 동급 차량 중에서도 매우 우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버전도 출시될 예정으로 알려져 있어 카니발의 전동화 방향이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인테리어가 반겨줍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세련된 조명, 그리고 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12, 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는 운전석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소프트웨어는 OTA, over-the-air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음성 인식 기능도 훨씬 자연스럽게 진화했습니다. 상위 trim에는 나파 가죽 시트, 원목 디테일, 그리고 2열 독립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열선과 통풍, 그리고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 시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아의 Drive Wise 패키지를 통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기능이 제공됩니다. 또한 Highway Driving Assist 이 시스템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지원하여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카니발은 여전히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3열 시트는 플로어에 완전히 수납할 수 있고 2열 시트는 전방 슬라이드 또는 탈거가 가능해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Smart Power Tailgate 기능은 키를 소지한 상태로 차량 뒤에 서면 자동으로 트렁크가 열리는 편리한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차음 유리가 적용되고 소음 차단 소재가 늘어나 정숙성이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성능 역시 인상적입니다. 새롭게 세팅된 서스펜션은 노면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로 인해 가속 반응이 빠르고 조용합니다. 핸들링도 정확하고 가벼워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라 디자인, 기술, 성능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multipurpose 차량입니다. 가족 여행부터 비즈니스 이동까지 모든 상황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으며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미래형 패밀리 모빌리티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세대의 카니발, 그리고 미래로 향하는 기아의 또 하나의 걸작입니다.